첫 번째는 사모님의 정성이 듬뿍 담긴 점심밥이 최고로 맛있는 교회. 두 번째, 숫자는 적지만 온 성도가 가족같이 서로 챙겨주는 따뜻한 교회. 세 번째, 다음 세대를 이끌어갈 주일학교가 활성화되어 있는 교회. 네 번째, 성전 청소 담당이 돌아오면 내 집처럼 정성껏 쓸고 닦아 청결해지는 교회. 다섯 번째, 바라크 선교에 소속되어 작은 교회들이 함께 연합하는 교회. 소그룹 셀 모임을 통해 서로의 기도 제목을 나누고 함께 기도하는 교회. 반찬 봉사와 쌀 나눔 등 지역사회에 꾸준히 나눔을 실천하는 교회. 언제나 말씀 중심의 설교를 통해 말씀이 살아 숨쉬는 교회. 매달 생일을 맞은 성도들을 축하하고 격려해주는 교회. 사모님께서 매 순간 다양한 영상을 멋지게 편집하여 유튜브에 기록하는 교회. 교회 재정이 많이 어렵지만 때에 따라 채워주시는 은혜가 넘치는 교회. 중요한 행사나 절기마다 포트럭처럼 한 가지 음식을 해와 함께 나누는 교회. 색소폰, 드럼, 피아노, 다양한 연주로 아름다운 찬양을 할 수 있는 교회. 매년 다양하고 멋진 장소로 가족 수련회를 통해 신앙을 키워나가는 교회. 모든 성도가 한마음 한뜻으로 헌신과 수고를 아끼지 않는 교회. 매주 화요일 영혼구원을 향한 열망으로 복음을 전하는 교회. 대왕 붕어빵으로 정성껏 맛있게 구워 전도를 하고 나누는 교회. 매일 정오 교회를 향해 교회를 위하여 기도하는 교회. 영혼을 구원하고 예수 제자 삼는 교회. 교회의 본질과 사명에 충실한 복음적인 교회.